항상 관세음보살님을 염불하고 또 생각, 생각마다, 생각할 때마다 관세음보살을 떠나지 않게 되고 마음속에 꼭 첫사랑할 때 연인을 생각하듯 그때는 뭐 정말 밥맛도 없고 계속 그 연인만 생각이 나잖아요. 첫사랑을 거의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아마 안 해본 분도 계실 줄 모르지만 아마 거의 다 첫사랑을 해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그런 형태로 관세음보살님을 생각한다면 만나게 되는 사람마다 내, 나의 기쁨의 파장이 그쪽으로 전달이 돼요. 여러분, 기쁨의 파장이 어떻게 전달되나요? 이렇게 걸, 길, 길을 가고 있는데 이 건물 안에서 싸움이 났어요. 살벌하게 막 죽일 것처럼 지나가기만 해도 살기가 확 나한테 덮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나가던 어디 시내버스 안에 굉장히 복잡한 시내버스 안에서 어떤 사람이 다 그냥 시무룩한 표정으로 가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잖아요. 근데 어떤 뭐 개그맨 같은 사람이 한 뭘 웃겼어, 아주 재밌게. 그러니까 그냥 온 요절복통을 하고 전부 다 웃었어요. 그러면 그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웃음의 바다가 돼버려가지고 다 기분 좋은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런 것이 바로 전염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내가 말을 안 하고 관세음보살을 외우면서 너무나 즐거우면 다른 사람한테 그게 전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무는 곳마다, 내가 머무는 곳, 가는 곳마다 편안한 세상이 되고 괴로움 없는 세상이 됩니다. 왜 그러냐고요? 너무나 이건 당연한 것입니다. 뭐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유인력의 법칙에 보면 내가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감사할 일들만 눈앞에 보이게 마련입니다. 일체유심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칠기삼이란 말이 있어요. 운이 칠이고 기술은 삼에 불과하다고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재수가 좋으면 잘 되는 거, 그런 걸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관세음보살을 부르면서 너무 감동에 빠져 있을 때 그렇게 운칠기삼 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재주가 없는 사실 있잖아요. 일본의 마쓰시다라는 사람이 마쓰시다 전기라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을 만들었어요. 직원만 십육만 명이에요. 엄청난 세계적인 그룹을 만든 그 마쓰시다라는 사람이 초등학교 사 학년밖에 안 다녔어요. 키도 작고 몸도 약하고 돈도 없지 무식하지 아무것도 남보다 뛰어난 게 없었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꿈을 가졌어요. 꿈을. 그리고 첫사랑의 여인한테도 퇴짜 맞았어요. 그런, 그런 슬픔을 겪으면서 이 사람이 자기 열등, 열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엄청 노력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큰 기업의 회장이 되니 뭐 세상에 똑똑하던 사람 다 자기 밑에 부하로 두고 다 마음대로 써먹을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똑똑한 거 뭐 이런 기술이 있는 것보다는요, 포용력이 있고 자비심이 있고 리더십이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아주 관세음보살 염불해가지고 행복해지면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극락세계로 변해갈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이 극락세계, 그게 극락이지 뭐가 극락이겠습니까? 그러다가 이 마음이 빈 상태에 이르, 이르게 되면 관세음보살님의 원력과 어떠한 고난도 극복하고 소원을 성취하게 말겠다는 이 기도하는 사람의 간절한 마음이 합일이 되어서 기도가 온전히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을 깊이 생각하면서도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되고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참 오랫동안 수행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감정은 우리, 우리는 마음을 없애야만 심멸영이라고, 마음이 없어져야만 영혼이 어떻게든 깨어난다 뭐 이렇게 알고 있지만, 저는 거기에 그, 그건, 그 말도 맞긴 맞지만 긍정적으로 아주 행복하고 뭐 감사하는 마음은 많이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키워야지만 그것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눈물도 많이 나. 사실 염불하다가 눈물 한번 흘리면요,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해요. 근데 우리 불자님들 중에서 내가 염불하다가 눈물이 막 나와 대성통곡을 하고 막 그렇게 울고불고 했는데 그게 뭔지를 몰라요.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도 모르고, 아이고 내가, 내가 참 그냥 내 감정에 그냥 휩싸여가지고 그냥 그랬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 성취하는데도 엄청나게 빠르고요. 몸이 병이 나서도 그렇게 눈물 대성통곡하면서 염불을 하게 되면 병도 금방 나아버려요. 실제로 성균관대학 이성, 이병욱 박사라는 분이 눈물 치료를 전문으로 가르치시는 분이거든요. 이분이 암 전문가인데 암 싹둑 잘라서 완전히 고쳐놔도 마음, 이렇게 항상 행복한 마음이 아니면 또 재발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게 만들어요, 사람을. 그러면 다 치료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염불에는 어떨까요? 아무 병도 안 걸린 사람이 막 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적으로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죠. 우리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좀 더 좀 상세하게 나왔어요. 그런 얘기가. 왜 알아듣기 쉽게. 뭐냐? 사람이 거듭난다는 거야. 우리가 났잖아요. 태어났잖아요. 지금 현재 이렇게 태어나 있잖아요. 그런데 거듭난다는 얘기입니다. 불교로 말하면 해탈한다는 말인데 그 말이 더 알기 쉽기 때문에 그걸로 설명합니다. 거듭난다 이거야. 껍데기가 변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상태가 변하는 것입니다. 그걸 해탈이라고 말하잖아요. 감정에서부터 해방돼 가지고 지혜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바로 해탈인 것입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해요. 한문으로 막 저 복잡한 말로 돼 있으니까 아우 그게 그 문은 말 뜻을 알아보느라고 시간 다 보내. 그런 게 아니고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광명이, 자비의 빛이, 이게 사람이 빛을 쫙 이렇게 자비심을 쫙 사랑의 마음을 아주 기분 좋은 마음, 아주 감동의 울음을 울거나 그렇게 되면 그게 빛입니다. 곧. 이게 바로 기도하는 사람의 공덕으로 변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엄청나게 강력하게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좋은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염불한 다음에 회향을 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염불을 내가 해서 공덕을 얻었으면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이렇게 쫙 쏴서 보내면 그게 새끼 쳐가지고 들어주고 말로 받는다는 말이 있죠. 그게 요때 쓰는 말이에요. 새옹지마예요. 새옹이라는 사람이 말이 도망갔어요. 그래서 걱정하는데 혹시 어떻게 아나 더 좋은 일이 생길지. 그러더니 정말로 이 말이 가다가 새끼까지 쳐고 친구들까지 데리고서 열다섯 마리를 데리고 오더라는 것입니다. 한 마리가 도망갔는데 열다섯 마리가 돼서 돌아왔잖아요. 또 세옹이 아들이 발목을, 발을 다쳤어요. 다리가 쩔룩쩔룩 거리는데 사람들이 참 안타까워했는데 갑자기 전쟁이 나니까 멀쩡한 사람들 다 데리고 가는데 저 사람은 병신이니까 안 데리고 가더라 이거야. 그래서 자기 아들만 살았고 다른 사람은 다 전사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새옹지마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자기를 위해서 뭐 무슨 수행을 하거나 이러지 않으시고 오로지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만 이렇게 노력하시잖아요. 남을 위하면 내가 더 좋아지는 법입니다, 원래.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매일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그러면 자기 자신이 관세음보살과 같은 구원자가 되고 안식처가 되고 이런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을 계속 부르면서 자기 자신도 관세음보살님 같은 정신을 가지고 나, 내 얼굴 한 번만 보기만 해도 다른 사람이 아주 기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사는 것. 남을 위해서 하루 한 번 이상은 선행을 하도록 이렇게 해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내가 관세음보살님한테 더 기쁨을 드리고 내가 정말 헌신적으로 감사한다면 어떤 절 같은 거 하지 말라도 저절로 할 것이고 합장도 하지 말라 해도 저절로 합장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게 바로 합장의 의미고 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